큰일 났습니다. 코스트코가 이번에 또 일을 내고 있습니다. 작년 추석 온라인 오프라인 통틀어서 가장 저렴했던 코스트코 선물 세트를 소개했었는데요. 올해도 남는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곧 완판 소진될 코스트코 추석 선물세트 할인 구성을 가져왔으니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스트코에서 가성비로 가장 인기 있는 건 역시 바디용품 세트입니다. 만원대부터 3만원 미만까지 가격 착하고 구성 알찬 제품들만 골라봤습니다. 럽센트 body care 세트, LG 생활건강 보타닉 가든 body wash, 맥주 효모 탈모 증상 완화 샴푸 닥터 루티어 선물 세트, 케라시스 프로폴리스 샴푸 트리트먼트 세트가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패키징이 너무 귀여운 샤워메이트 브레드 이발소 핸드 워시 세트까지 만원대 body hand wash 용품을 살펴봤고요. 해마다 가장 인기 많고 매번 완판되는 캐스키드슨을 빼놓을 수 없죠. 조카들에게 사랑받고 싶은 고모 이모라면 이거 추천합니다. 이름만큼 사랑스러운 러블리 핸드크림이 17,990원이고요. 와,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안 살 수 있어요? 장미꽃 모양 입욕제와 바디용품, bath salt 구성으로 디테일, 패키징, 향 모두 너무 완벽한데요. 포장을 열면 진짜 장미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향이 퍼져서 받는 분이 너무너무 행복해질 구성이에요. 캐스키드슨 바디용품 세트가 28,990원입니다. 여러분, 코스트코가 명절마다 작정하고 할인하는 선물 세트가 있는데요. 만원에서 20만원 미만 홍삼 산산 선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1만원대 실속파를 위한 선물 세트를 볼까요? 종근당 건강 6년근 홍삼 골드입니다. 2만원대 선물로는 정관장 홍삼 원력 30호, 홍삼 절편, 종근당 건강 산삼 배양근이 있고요. 4만원대는 정관장 홍삼정 캐슈련 100캡슐, 패키징부터 남다른 정관장 진심편 기쁨 세트는 45,900원으로 실속과 퀄리티 모두 챙기시길 바래요. 한뿌리 녹용 흑삼 스틱도 7,000원 할인 중입니다. 5만원대는 정관장 홍삼정 현 세트가 11,000원 할인해서 56,900원인데요. 할인할 때 절대 놓치지 말고 준비하세요. 그리고 역대급 할인, 온라인 오프라인 통틀어서 볼 수 없는 가격의 정관장 에브리타임 소프트 90호 2만원이라 할인해서 174,900원입니다. 요즘 건강과 웰빙 열풍이 정말 뜨겁죠. 선물하면 칭찬받는 코스트코에서 준비한 건강 웰빙 선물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2만원대로는 종근당 건강 알로에 세트와 뉴트리온 콜라겐 에센셜 세트가 있는데요. 이젠 우리 건강이랑 부모님 건강 같이 한꺼번에 챙기자고요. 3만원대로는 동원 F&B 호관절 진 30호, 종근당 건강 침향환 선물 세트 48환이 있는데요. 이번에 할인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꾸준히 복용 중인 센트룸 실버 멀티비타민 2병 세트는 5,000원 할인해서 60,900원입니다. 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현재 할인 중인 선물 세트를 모두 알아봤는데요. 지금도 빠르게 소진 중이니 완판 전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스트코에서 추석 선물 세트 합리적으로 구매하시고 즐거운 명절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